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바로 황드오를 드세요. 안녕하십니까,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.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오늘 다룰 내용은 무릎 관절이 안 좋고 통증이 좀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 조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뭐 황드오라는 영양제를 드시면 되거든요. 황드오. 황드오는 식이유황, 콘드로이친의 드, 오메가쓰리의 오, 이 약자이고요. 어, 염증과 관절을 보강해 줄 수 있는 구성입니다. 가장 기본적인 거죠. 무릎 관절이 안 좋으신 분들은 염증이 있는 거거든요. 그 염증을 빼면서 무릎 관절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넣어주는 가장 기본적인 조합입니다. 여기에서 또 파생이 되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시도해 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황. 황은 닥터스베스트 옵티엠에스엠 천오백 밀리리터짜리 한 알에 그 제품이 있고요. 하루에 삼 그램 이상, 보통 일 일 이에서 삼 회 식후 하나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콘드로이친, 나우푸드 콘드로이친 육백 밀리리터짜리가 있습니다. 보통 콘드로이친은 많게는 한 이천 밀리리터 내외까지 먹거든요. 그래서 이 제품도 일 일 이에서 삼 회 식후 하나 드시면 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메가쓰리, 스포츠리서치오메가쓰리 일 일 이에서 삼 회 식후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. 이 조합은 말씀드린 것처럼 식이유황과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빼면서 콘드로이친이 손상되어 있는 관절 연골을 채워주는, 어, 회복시켜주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. 기본적인 루틴 조합이기 때문에 이걸 베이스로 다른 걸 더 추가하시면 더 효과적일 수 있고요. 어, 글루코사민 같은 경우나 프로테오글라이칸, 콜라겐, 히아루론산 이런, 어, 뮤코다당류를 채워주는 방법도 있는데, 가장 레퍼런스가 많이 있고 가장 무난한 콘드로이친부터 섭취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염증을 빼서 통증과 붓기를 빼주는 이런 보충제들은 오메가쓰리, 엠에스엠, 커큐민, 뭐 보스웰리아, 녹색잎 홍합, 소염 효소 같은 다양한 항염증 제제가 있는데, 가장 기본이 되고 썼을 때 피드백이 좋았던 오메가쓰리와 엠에스엠을 섞는 겁니다. 이 세 가지를 황드오라는 거고요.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다른 것들을 파생시켜 가지고 조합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. 용량 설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 오메가쓰리를 뭐 하나 정도 먹는 건 의미가 없고요. 하루에서 최소 이천, 보통 삼천 밀리리터 이상을 먹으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있고, 엠에스엠 같은 경우도 뭐 천 밀리리터 요 정도 드셔가지고 효과가 없습니다. 보통 삼천 밀리리터, 많게는 육천 밀리리터에서 구천 밀리리터까지 드셔야 돼요. 그러니까 용량 설정을 잘 하셔야 되고, 콘드로이친도 마찬가지로 이천 밀리리터 내외를 꽉 채우셔야 효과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조합은 제가 어깨 통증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렸던 황비오와 유사한 조합입니다. 뭐 염증을 잡는 건 비슷하거든요. 거기에다가 어떤 걸 섞냐에 따라서 약간 달라진다, 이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무릎 관절 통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황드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. 퇴행성 관절염이 시작되는 오십 대 이상의 우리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조합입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빠이염.